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구려의 형성과 중앙집권국가로의 성장이라는 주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구려 역사는 왜 공부해야 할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왜 고구려를 공부해야 할까요? 선생님이 준비한 만화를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글자가 잘 보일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선생님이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아빠, 동북공정이 무슨 뜻이죠? 중국의 역사 왜곡 정책을 말하는 거지. 가령 고구려는 중국의 소수민족 정권이니까 고구려의 역사는 중국의 역사다라는 것이죠. 다시 한번, 동북공정은 뭐냐? 중국이 더러운 놈들이 역사 왜곡 정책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그걸 풀어서 이야기하자면은 고구려는 중국의 소수민족 역사니까 고구려의 역사는 중국 역사다라는 게 동북공정입니다. 그런데 얘가 그렇다면 북한이 걱정이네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따지고 보면 지금 북한은 옛 고구려 땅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북한도 중국 역사다. 그러면 지금 북한도 중국 땅이다 라는 주장이 가능하죠. 그래서 중국의 동북공정이라는 역사 정책은 매우 나쁜 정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고조선, 발해, 고구려 역사가 중국사, 에이 더러운 놈들아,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학생들이 이렇게 아주 멋진 지금 활동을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또 가만히 있어, 작년에 보니까 이런 고구려 역사 지키기 마라톤 대회, 이거는 선생님이 이제 그 2019년도에 크게 히트쳤던 중국 당나라와 싸웠던 고구려의 양만춘 장군이 활약했던 안시성 전투를 그 영화로 만드는 포스터인데, 그러니까 참 그렇죠. 고구려는 중국과 전쟁했습니다. 고구려는 중국과 전쟁했는데 어떻게 해서 고구려의 역사가 중국 역사가 될 수 있습니까? 말도 안 되죠, 이 더러운 놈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역사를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언젠가는 통일될 북한과 통일할 우리 역사를 위해서 고구려 당연히 공부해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고구려는 처음부터 역사를 처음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려 역사는 건국신화, 고조선은 단군신화가 있죠. 고구려는 주몽설화에서 그 시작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구려를 세운 사람은 주몽입니다.
부여에서 천제, 하늘천, 제, 황제, 하늘의 황제, 다른 말로 말하면 하늘신. 그러니까 주몽은 하늘신의 아들 해모수, 다른 말로 말하면은 주몽은 하늘신의 손자네요. 해모수와 하백은 물하자, 그리고 백은 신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하백은 물의 신입니다. 그러니까 강물, 그런데 물의 대표적인 건 강물이죠. 땅에 흐르죠, 강물은. 그러니까 하백은 물 혹은 땅의 신입니다. 하백의 딸 유화부인 사이에서 태어났다. 그리고 알을 깨고 나왔다. 좀 말이 복잡한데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주몽은 하늘신의 손자입니다. 아버지는 하늘의 아들 해모수, 그리고 주몽은 하백의 외손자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은 하늘과 땅의 아들입니다. 다시 한번, 주몽은 하늘과 땅의 자손입니다. 그리고 알에서 태어났습니다. 알은 누가 놓습니까? 새가 알을 놓죠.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 알을 깨고 나왔다라는 말은 이 알은 새를 의미합니다. 새는 어디를 의미하느냐? 그렇습니다. 하늘을 의미합니다. 요 알이라 하는 것은 하늘을 의미합니다. 그만큼 주몽은 하늘과 땅의 신성한 존재로 태어났다 이런 뜻입니다. 주몽은 말을 잘 타고 활을 잘 쏘아 사냥을 잘했다. 다른 말로 말하면은 전쟁 기술이 뛰어났다 이런 말입니다. 유화부인과 주몽은, 그러니까 주몽은 신성한 존재죠. 그리고 전쟁 기술이 뛰어나죠. 그러니까 부여의 왕자들로부터 질투를 받았습니다. 질투하면 왜 됩니까? 주몽을 죽일 수 있겠죠. 그래서 주몽과 그 부하들은 어머니 유화부인, 유화부인은 누구의 딸입니까? 하백의 딸. 하백은 누구의 어떤 신이라고요? 땅의 신. 의 권유로 남쪽으로 내려갔습니다. 남쪽. 이때 그러니까 부여에서 남쪽으로 내려갔는데 이때 주몽에게는 이미 부인과 아들 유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주몽은 자기 목숨이 위험하니까 어머니 그리고 부인, 이 아들을 두고 남쪽으로 지 혼자 내려갔습니다. 부하들과 함께. 아, 이거 좀 주몽의 인간성이 조금 이상합니다. 여하튼 주몽이 이때 이제 어디로 내려갔느냐? 압록강의 지류인 동가강 유역에 나라를 세웠는데 그 나라 이름이 고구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요 지도 기억납니까? 부여에서 여기 졸본 압록강입니다. 압록강. 여기 졸본 요 지역 백두산에서 요 왼쪽으로 빠지는 강 압록강 근처에 동가강 여기 졸본 여기로 내려와서 세워지는 나라가 이 바로 고구려입니다. 백두산에서 오른쪽으로 빠지는 강은 두만강, 백두산에서 이 왼쪽으로 빠지는 강은 압록강, 그리고 졸본 지역에 세워지는 나라 이름은 고구려. 누가 세웠다? 주몽. 어디에서 내려왔다? 부여. 예, 요게 고구려의 출발입니다. 계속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고구려인들은 주몽을 누구와 누구의 아들로 보았다? 해모수. 해모수는 누구다? 하늘의 아들. 그리고 하백의 딸. 하백의 딸은 그러니까 유화부인이죠. 유화부인. 하백의 딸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땅의 신이다 이 말이죠. 다른 말로 말하면 주몽은 하늘과 땅의 존재다. 하늘과 땅의 결합으로 태어난 존재다. 이런 말입니다. 그만큼 신성하다는 말이죠. 전쟁 기술이 뛰어났습니다. 그리고 고구려를 건국한 주몽 세력은 어디에서 내려왔나? 부여에서 내려왔습니다. 고구려와 부여의 문화는 비슷했을까요? 매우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은 고구려와 부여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고구려를 세웠으니까 당연히 부여와 고구려의 문화는 비슷하죠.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고구려와 부여는 같은 민족이다. 언어가 통하고 문화가 비슷하니까 당연히 고구려와 부여는 같은 우리 민족이다. 같은 우리 민족이다. 그러면 부여와 고구려가 같은 문화고 같은 우리 민족이니까 우리 민족의 땅은 어디란 말입니까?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이 지역이 우리 민족의 땅이란 얘기죠. 통일해가지고 언젠가는 이 땅을, 이 만주 이 땅을, 부여와 고구려 이 땅을 언젠가는 우리 민족이 찾아야 합니다. 찾을 수 있을까요? 자, 이렇게 세워졌는데 어느 고구려는 점점 점점 중앙집권국가로 성장합니다. 그 중요한 왕이 이 고국천왕인데 고국천왕이 어떤 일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려 고국천왕이 어느 날 사냥을 가는데 한 젊은이가 울고 있었다. 왕이 까닭을 묻자 젊은이는 대답하기를 우리 집은 매우 가난합니다. 엄마를 위에 모시고 또 자식은 어떻게 교육시켜야 될지 미치겠습니다. 이카니까 왕이 이 가난한 백성에게 곡식을 빌려주고 그리고 빌려주고 나서 이자는 매우 싸게 받는 제도, 그리고 이 제도를 무슨 제도라고 하느냐? 진대법이라고 합니다. 가난한 백성에게 곡식을 빌려주고 이 추수 후에 가을에 곡식 농사 짓고 농사 바로 짓고 나서는 쌀이 많죠? 그때 싸게 받는 거, 이게 이제 진대법입니다. 왕과 평민의 직접적인, 여기서 왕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여기서 왕은 국가를 상징합니다. 왕과 평민의 직접적인 만남, 이것이 중앙집권국가의 모습입니다. 새로운 모습입니다. 연맹왕국 단계에서는 왕은 연맹한 부족 중 조금 더 센 부족의 대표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왕은 이 백성을 직접 다스릴 수는 없습니다. 원래는 그러니까 다스릴 수는 없다. 그러니까 누가 다스린다? 예전에는 귀족이 다스렸습니다. 어떤 시절에는? 연맹왕국 시절에는. 그런데 왕의 힘이 세지니까 왕은 이제 직접 백성들을 다스리고 만납니다. 그러면은 귀족은, 부족장들은 뭐가 되느냐? 왕 밑에 와서 충성을 해야죠. 관리가 됩니다. 옛날에는 관리가 귀족이거든요. 그러니까 귀족이 왕 밑에 들어와야 됩니다. 이걸 중앙집권국가라고 합니다. 백성들 입장에서는 자신을 노예로 만들 수 있는 귀족에서 벗어나 왕의 보호를 받으면서 국가에 필요한 세금을 내고 노동을 하고, 다시 말해서 귀족의 백성이 아니라 국가의 백성, 국민은 국가의 백성이다, 이런 말이겠죠. 이 단계를 중앙집권국가라고 합니다. 그러면 백성의 살림살이가 좋아졌습니까? 좋아졌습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중앙집권국가 시기 왕권이 강할수록 백성 생활은 안정이 됩니다. 안정. 귀족 세력은 약해집니다. 왕권을 위협할 수 있는 귀족 세력은 약해지고 왕권은 강화됩니다. 가능하다면 귀족은 왕을 죽이고 싶습니다. 왜? 다시 한번, 귀족은 왕을 죽이고 싶습니다. 왜? 지가 왕 되고 싶으니까. 그러면은 왕의 입장에서는 귀족을 왜 해야 됩니까? 죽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왕과 귀족은 어떤 관계냐? 넘어지면 밟아주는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귀족이 왕이 되기 위해서는 군사력이 강해야 되겠죠. 군사를 키우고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죠. 이걸 위해서 평민을 위해야 됩니까? 자기 백성으로 삼아 일을 시키고 군사훈련을 시키고 그 다음에 세금을 귀족이 거두었습니다. 그래야 반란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귀족의 백성은 국가의 백성이 아니라 귀족의 백성이며 사실상 노예입니다. 그러니까 귀족이 설칠수록 평민은 노예가 되고 귀족은 잘 삽니다. 그러나 나라는 왜 되겠습니까? 이 귀족이 반란을 일으키면 적이 쳐들어올 때 나라가 왜 되겠습니까? 나라가 망합니다. 다시 한번, 귀족이 잘 사는데 귀족이 잘 살수록 평민은 못 삽니다. 그리고 나라는 왜 된다? 망합니다. 이런 국가는 중앙집권 국가가 아닙니다. 그러면은 중앙집권 국가는 어떤 상태냐? 왕권이 강해집니다. 왕권이 강할수록 귀족은 반란을 일으킬 수가 없죠. 그러면 귀족 세력이 우회됩니까? 약해집니다. 귀족 세력이 약해지면 백성 생활이 우회된다고요? 노예가 안 되고 어떻게 된다고요? 백성 생활이 안정이 됩니다. 그 대표적인 증거가 뭐다? 그 대표적인 증거가 뭐다? 진대법입니다. 진대법. 왕이 백성을 살립니다. 왕이 가난한 백성을 살립니다. 이 가난한 백성 가만히 놔두면 왜 됩니까? 귀족의 노예가 됩니다. 그걸 막겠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국가를 무슨 국가라고 한다? 중앙집권 국가라고 합니다. 꼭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예, 요거 조금, 예. 이제 고구려 중앙집권국가로의 성장, 태조왕입니다. 전쟁을 승리로 이끕니다. 어디를 정복하느냐? 옥저와 동예를 정복합니다. 옥저와 동예. 그리고 요동으로 진출합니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왕이 전쟁을 하는데 이겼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왜 되겠습니까? 왕권이 강화가 됩니다. 왕권이 강화가 되면 다른 말로 말하면 귀족이 죽습니다. 귀족 세력이 약화가 됩니다. 이런 국가를 무슨 국가라고 한다? 중앙집권 국가라고 합니다. 옥저, 동예, 요동 기억납니까? 그러니까 태조왕 때 요동, 여기가 요하입니다. 요하의 동쪽 요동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옥저, 동예 보이죠? 그러니까 고구려의 영토가 이렇게 커졌습니다. 아, 상당하죠? 고구려 세죠? 고구려 세죠? 예, 셉니다.
그 다음에 고국천왕. 부족장이 다스리는 부족적 오부를 박살냅니다. 그리고 왕의 관리가 다스리는 부를 행정적 오부로 바꾸었습니다. 부족장이 다스리는 부를 무슨 부라고 한다? 부족적 오부. 왕의 이제 부족장 차라. 부족장은 내 밑에 와서 관리로 일해라. 이제는 누가 다스린다? 왕의 관리가 다스린다. 이런 부를 무슨 부라고 한다? 행정적 오부. 자, 그래서 그리고 왕위 계승을 형제상속에서 부자상속. 부자상속은 뭐다? 아버지와 아들을 부자상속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 아버지는 제일 좋은 것을 이제 아들에게 물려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슨 법을 실시한다? 진대법. 진대법을 실시하여 백성을 보호하며 다스립니다. 왕권이 세지니까 백성은 국가로부터 보호를 받네요. 상당히 좋은 일이죠. 그런데 이렇게 잘 나가다가 태조왕, 고국천왕 때 이렇게 잘 나가다가 고구려가 위기를 맞이합니다. 어떤 위기냐? 전성기를 맞이한 백제 건초고 왕의 공격으로 평양성에서 고국원왕이 전사합니다. 예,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지도는, 예, 요 지도는 뭔가 하면은 여기가 원래 옥저, 여기가 동예, 여기가 요동. 그러니까 고구려의 영토가 여기, 그리고 낙랑, 현도, 임둔, 진번, 여기 네 개의 군이 있는데 여기는 이 중국 놈들이 우리 고조선을 멸망시키고 설치한 네 개의 군입니다. 낙랑군, 혹시 낙랑공주 이름 들어봤습니까? 예, 이렇게 네 개의 군. 고구려가 여기 있었습니다. 여기서 출발합니다. 그러니까 고구려는 이 현도군하고 왜 하겠습니까? 박살내겠죠. 싸우겠죠. 그러면서 고구려는 성장합니다. 이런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의 핵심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고구려는 소수림왕의 정책으로 위기를 극복하고 광개토 대왕 시기 전성기를 누립니다. 소수림왕의 정책은 뭔가 하면 이거 시험 내겠습니다. 불교를 수용하여 백성을 사상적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정신, 이런 뜻입니다. 정신이 아니고 신. 예. 그리고 불교, 그 다음에 태학, 태학은 학교입니다. 유교를 가르칩니다. 충성, 누구에게 충성? 왕에게 충성. 그 다음에 율령. 율령은 뭔가 하면은 법입니다. 통치조직 정비. 그러니까 내 말은 법에 나와 있어. 내 말 다 들어. 뭐 이런 뜻입니다. 자, 불교는 그러면 왜 수용하느냐?
각 부족마다 독자적인 종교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을 신앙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고구려 백제 신라는 불교를 적극적으로 수용합니다. 그리고 불교를 이용하여 왕은 곧 부처의 마음씨를 지닌 좋은 사람이야. 그리고 왕은 부처야. 왕의 말 들어. 이러면서 왕은 좋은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내 말 들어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왕권 강화도 하고 너는 평민이고 노예니까 좋은 사람 말 들어 하면서 신분 차별로 생기는 불만을 누그러뜨리려 합니다. 참 안타깝죠. 그건 그렇고 왕권이 강할수록 누구의 세력은 약해진다? 귀족의 세력은 약해지고 누구의 생활은 안정된다? 백성은 안정된다. 진대법 기억납니까? 어떤 세력이 잘 살아야 국가가, 귀족이 잘 살아야 발전합니까? 아니면 평민이 잘 살아야 발전합니까? 당연히 평민이죠. 평민이죠. 귀족이 잘 살면 평민은 귀족의 노예가 되죠. 평민이 잘 살아야 국가가 발전. 어떤 세력이 잘 사는 나라가 좋은 나라인가? 당연히 백성이죠. 백성이죠. 평민이고 백성이고 요즘 말로 말하면 시민이죠. 21세기 대한민국은 누가 잘 살아야 좋은 나라입니까? 평범한 시민이죠. 귀족 아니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